주말입니다. 토요일 주말이에요. 지금 태안에 내려왔습니다. 안면도로 지금 가고 있는데 오늘은 한번 쓴소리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. 대통령이 취임되고 나서 인수위원회가 이제 해체가 되고 각 장관들을 이제 지명하는데 거기에는 이제 총리도 포함되겠죠. 아, 우리 윤 대통령 참 실망입니다. 실망. 야당과 협치하고 하지 말라는 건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, 다른 건 몰라도 한동훈이를 갖다가 법무부 장관에 임명을 강행시켰는데 그래야 되겠습니까? 거기 쳐들지 말아 했죠 내가. 거기 쳐들면 거기 빳빳이 쳐들다가 목뼈 부러집니다. 제 말 잘 들으세요. 제 말 잘 안 들으면 뒤집니다. 가슴에 새기세요. 아침에는 협치를 얘기하고 저녁에는 그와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고, 도대체 이 나라의 대통령 리더로서 리더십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. 뭐 마키아벨리아의 군주론, 그 사람 정책을 갖다가 닮아가는 가는 것입니까? 강력한 리더십, 강력한 칼자루를 휘둘러야지만 이 나라를 이끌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 시대가 바뀌었습니다. 지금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. 옛날에 군주론 같은, 물론 그런 카리스마도 있어야 되겠지. 그러나 말로서는 협치를 얘기하고 공정과 상식을 얘기하는데 말뿐이야, 말뿐. 언행일치가 안 돼. 말로만 하고 생각과 행동은 전혀 반대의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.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. 이 나라가 검찰 국가입니까? 검찰공화국이에요? 우리는 오공 시대에 군부 독재, 응? 전두환, 노태우, 응?
군공화국에서 겪어봤잖아요. 그 좋지 않아요. 옳지 않아요. 그런 것은. 탕평책 골고루 인사를 갖다가 등용해야 되지. 응? 지금까지 최악의 인사예요. 인사. 최악이야. 내가 봤을 때. 호남 인사가 단 한 명도 없어. 딱 한 명 있네. 그것도 장관이 아닌 차관. 응? 그것도 후하게 준 것입니까? 골고루 줘야죠. 골고루. 응? 여성도 배려하고 지역도 배려하고. 검찰 인사를 갖다 이십 명을 단행하는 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고. 도대체 이 사람 눈에는 이, 그 사람만 보이는가 봐. 응? 검사들만, 검사 출신들만. 아, 이 나라가 진짜 검찰의 나라예요? 에? 검사들이 솔직히 해서 사람 가두는 일만 하지. 응? 뭘 알고 뭘 다룰 줄 알겠어요. 예전에 공무원 생활하다가, 응? 은행 직원 생활하다가 이제 은행 퇴사하고 나서 사회에 나와보면 돈이 있다는 사람들이 그 돈 냄새를 맡고 사기꾼들이 온갖 잡기 똥파리들이 다 나타나가지고 사회적으로는 똑똑하고 그렇게 평가를 할지 모르겠지만 이 사회는 어마어마한 무시하는 사람들이 무지 많아요. 그 사람들을 다 아우리고 보듬으려면 자기 혼자만의 생각만 가지고 결정을 내리면 안 돼요. 응? 국회의원들 말도 들어야 되고 시민단체의 사람 말도 들어야 되고 그 어느 정도껏 해야지. 그냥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 맞다고 그냥 그렇게 검찰 인사만 가득 그냥 요직에 넣어놓으면 과연 이 나라는 어떻게 되냐고. 응? 평생 티끌 모아가지고, 응? 모아오던 퇴직금 싹 날리듯이 당신은 그냥 국민들한테 욕만 들어보면 그만이겠지만 그 피해보는 사람들 어떻게 할 거냐고. 하지 말라는 것은 좀 안 해야 됐으면 좋겠구만. 너무 강행하는 것 같아요. 저 또한 대통령으로서 한 국가의 원수로서 제가 인정을 해드린다 했잖아요. 어느 정도껏 하셔야지.
제가 욕은 안 하겠습니다. 그냥 마음 같아서는 그냥 빰 한 대 한번 갈기고 싶은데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. 제 말 잘 들, 잘 들으세요. 잘못하면 객사하는 수가 있습니다. 제 말 잘 들으세요. 윤 대통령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주말인데 군산 내려가는 길목에 잠깐 안면도 좀 들렸다가 그 형님께서 어제 낚시해가지고 그 도마하고 놀래미 몇 마리 이거 챙겨놨다고 피까지 뽑아가지고 냉장고에 좀 넣어놨답니다. 그래서 그걸 좀 가지고 난 군산으로 가야 돼요. 오늘 군산에 이제 중학교 동창 모임이 있는데 동, 저 동창 모임도 있겠지만은 어, 나하고 적대관계에 있었던 그 친구 친형하고 뭐 할 얘기도 있고, 또 다른 내, 내 친구 또 우리 이정이가 한번 내려오라 그러니까 내려가는 것입니다. 원래 오늘 우리 가족하고 식사하는 날인데 군산 내려가는 바람에 제가 <laughs> 애들하고 식사 약속을 못 지켰어요. 예, 여러분들께서도 가족들과 뜻있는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존경합니다.